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주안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. 해약세대로 나온 단 한 세대 남은 집이어서 빠르게 나와봤는데요. 인천 이 호선 시민공원역에 인접해 있어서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초중고등학교도 모두 가까이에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께도 선호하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넓은 테라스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오늘의 집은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, 대형 테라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디딤돌 대출도 가능해서 저금리로 실입주금 부담도 걱정 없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요. 대형 테라스에 넓은 공간, 착한 분양가까지 단 한 세대 남아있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매물은 집쇼핑 채널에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